커세어 K55 Core RGB 게이밍 키보드는 게이머와 사무용 사용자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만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선명한 RGB 조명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으며 빠른 반응 속도와 정밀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는 membrane 키 스위치 덕분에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키 배열은 오랜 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다양한 매크로 기능과 편리한 사용자 설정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커세어의 명성을 경험하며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구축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